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오늘도 엉덩이탐정 게임 제2장
엉덩이탐정 뿡뿡.
준비는 다 되었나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두 번째 이야기는 행운의 고양이에서 시작되네요.
어서 오세요.
엉덩이 탐정단 모두 다 모였네요.
다들 뭘 드시겠어요?
저는 늘 주문하던 홍차와 고구마 파이를.
엉덩이 탐정님도 참 꾸준하시네요. 두 사람은 뭘 들까요?
똑같은 것만 먹어.
아, 저기...
응? 당근 케이크?
아, 이거? 저희는 그 당근 케이크를... 아, 미안, 미안. 이건 안 돼요. 네? 왜요?
재료인 당근을 구할 수가 없답니다.
확실히 당근이 없으면 당근 케이크는 만들 수 없겠군요.
왠지 두 번째 이야기는 당근 이야기로 이야기가 진행될 것 같은데, 응?
잘 먹었습니다.
벌써 다 먹었네?
아, 엉덩이 탐정님, 한 가지 의뢰해도 될까요? 당근을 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빠, 얼마 전에도 당근 케이크를 만들고 싶다고 했죠?
예, 그래요.
<laughs>
저 나름대로 맛에 자신이 있었거든요.
진짜 무섭게 생겼어요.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당근을 구할 수 없게 되는 바람에.
알겠습니다. 사라진 당근의 수수께끼를 풀어서 다시 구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탐정님만 믿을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렇게 돼서 두 번째 이야기는 당근을 찾는 그런 스토리가 될 것 같은데, 제2화 사라진 당근의 수수께끼, 왠지 재밌을 것 같거든요. 첫 번째 이야기도 정말 재밌었는데 사라진 당근 수수께끼, 일단 사장님이랑 그리고 방울이한테 얘기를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사장님부터 뭔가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네.
당근 어디서 사냐고 물어봤더니 채소 가게에서 살 수 있다고요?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뭐야, 벌써 냄새가 난다고?
냄새가 나는군요.
<laughs> 채소 가게로 가재요. 뭐 방울이한테 말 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바로 가게 나갈게요. 이대로 나가도 괜찮을까요? 얘 눌러서 나가버리면 될 것 같은데, 로딩하면 스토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거든요. 오, 시작됐다. 채소 가게, 뭐야, 코뿔소가 채소를 팔아? <laughs> 아니 그냥 팔다가 먹을 것 같은데, 초식동물이라?
자,
일단 탐문을 하라고 하는데, 뭐야, 브라운은 항상 도와주는 게 없거든요? 먼저 가버렸습니다. 근데 나름 선배님이에요. 잠깐, 뭐야, 여기 말티즈 사장님이 왜 여기 있지? 일단 한번 말 걸어봅시다.
그렇군.
아, 저를 특훈 시켜준다고 하는데 무슨 특훈을 시켜주려고 이렇게 말 걸지? 일단 한다고 해볼게요.
그럼 잘 부탁해.
자, 뒤쪽에 수풀에 숨어 있을 테니까 3번 사진을 찍으라고 하거든요. 그 정도는 정말 쉬울 것 같은데 뭐 빨리 움직이나? 자, 일단 한 장 찍어버리고.
훌륭하네.
뭐야, 움직이지도 않고 정말 쉬운데 1단계라 그렇지? 2단계? 2단계도 <laughs> 근데 귀여워. 아니 왜 귀엽냐고. 아, 경찰서장 맞아? 오, 세 번째는 좀 멀어요. 자, 찍어볼 건데 잠깐, 이상한 구멍이랑 그리고 파란색 엉덩이가 얼핏 보이는 것 같은데 잠깐 이거부터 깨고요.
잘했네.
열심히 했다고.
의뢰를 달성했어. 역시 대단해.
<laughs> 뭐 했다고. 잠깐, 여기 이상한 구덩이가 보이거든요. 그리고 파란색 엉덩이. 오, 요건 찍어야지. 바로 찍어버리면서 엉덩이 발견.
잘했어. 엉덩이를 찾았네.
아, 4개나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수상하니까 요거 구덩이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약간 토끼 모양 같기도 한데 뭔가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이 이상한 것들이 좀 있거든요. 느낌표? 바로 찍어버리기. 누구의 발자국인지 잘 모르겠는데 증거가 돼버렸어요. 근데 증거 이거 잘못 고르면 뭐 문제가 생기나? 표범숙. <laughs> 이름이 표범숙인데, 오, 아침에 야채 가게에서 무슨 일이 생겼다고 하고, 탐정의 기본은 누구나 전부 다 말을 걸어야 됩니다. 이 사람은 별로 말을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채소 가게 주인. 쌉니다 싸요 싱싱해요 하는데 아저씨 무슨 일이에요? 아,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당근이 사라진대요. 도둑의 소행? 확실히 알았습니다. 연기가 피어오르면서 갑자기 사라진다. 이거 증거사진이니까 하나 찍어보려고 하는데 뭐야? <laughs> 증거도 안 알려준 고양님 뭐냐고. 여기 뭐야? 파란색? 엉덩이 또 보이는데요? 애니메이션 볼 때는 이거 찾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게임에서 의외로 쉽습니다.
두 번째 엉덩이야. 아주 좋아.
자, 이대로 쭉쭉 가보도록 할까요? 앞으로 쭉 가보니까 파란색 느낌표. 요거는 또 미션이잖아요. 길 잃은 오리를 찾습니다. 일곱 쌍둥이. 잠깐, 근데 7명을 다 찍어야 되나?
좋아, 열심히 하자.
<laughs> 설마 7마리를 다 찍는 건 아니겠죠? 저 그러면 절대로 못합니다. 여기에 또 엉덩이 또 보이죠? 3개 찾아버리기.
맞아! 엉덩이를 3개나 찾았어.
나머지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 만약에 제가 못 찾으면 여러분들 꼭 댓글에 달아주세요. 나머지 하나 좀 어려울 것 같아. 메이양이 지난화에 저랑 사진 찍으면서 친해졌는데 일주일 전부터 채소가게에서 당근을 안 판다는 그런 소문을 찾아냈습니다. 근데 잠깐 뭐야. 아, 여기 있네.
네, 이럴 줄 알았어. 일단 하나하나 찾았는데 삼남이, 아, 정말 어려운 곳에 하나씩 숨어 있거든요. 천천히 다 봐야 됩니다. 자, 멀리 있는 것도 여러분들 같이 봐주세요. 잠깐, 여기 뭐야? <laughs> 아, 너 말고 위에서 공부하고 있는 얘 이름 뭐지? 오나미? <laughs> 오나미까지 찾아버리기. 이제 하나 남았다고? 아, 7마리 찾는 거 아니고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찾았다. 이건 뭐야? 여러분들 이거 저보다 빠르게 찾으신 분 있으신가요? 이렇게 일남이 <laughs> 전부 다 3마리 찾아버렸는데 이러면 미션 깨는 거죠. 흰뺨 검둥 오리? 이름도 진짜 부르기 힘든데 찾았어요. 애들이 유별나요. 아, 우리 애들이 정말 유별나요.
역시 아주 든든한걸?
<laughs> 이런 식으로 스토리 풀어지면서 깨버리기. 이제 뭐 탐문 다 한 것 같으니까 엉덩이 탐정한테 잠깐 잠깐. <laughs> 진짜 멀리 택시에 엉덩이 마크 다 찾았습니다.
굉장해! 엉덩이를 전부 찾았구나!
왠지 2탄이라 그런지 좀 쉬운 것 같은데 옹탐님 전부 다 다 찾았어요. 정보 이 정도면 되죠. 잠깐, 이렇게 많이 찾아왔는데 정보랑 사진을 또 찍어오라고요? 아, 브라운은 정말 너무 말을 잘 들어서 문제인데, 아니 선배님이면 좀 쉬운 방법을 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잠깐, 여기 친구가 또 보이는데 야구소년, 야구공 찾아달라고? 여기 있잖아 위에. <laughs> 바로 조사해버리고 이거 갖다 주라고 하는데 여기 있어 여기. 또 이것도 모르고서 야구한다고? 아, 수상한 사람 못 봤어? 2인조? 뭔가 본 것 같습니다. 보자기를 가지고 다닌다고요? 실물을 찍어오면은 확인해 준다고 하네요. 그러면 보자기를 찍어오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친구도 뭔가 알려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수상한 사람. 아, 2인조? 이렇게 많이 많이 물어봐야지 문제가 풀리는 것 같은데, 저거 아까 찍었던 건데? 아, 수풀에 난 구멍. 바로 증거 채택. 자, 그리고 왠지 범인들이 지나갈 곳에 표범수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또 물어봐야 되나? 아, 댄스 연습을 하다가 수상한 사람을 봤대요. <laughs> 외모나 뭐 이런 것들. 아, 덩치가 크다고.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기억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각입니다. 그리고 고양님 뭔가 안 알려줄 것 같긴 한데 기웃거렸는데, 오, 뭐 나온다. 더 자세하게? 아, 기억 안 난대요. 아, 기억력이 정말 안 좋지만 2인조인 거 확실히 알았습니다. 근데 잠깐, 이 아저씨 아니야? 뭔가 정말 수상하게 생겼거든요? 근데 사진이 안 찍혀. 화가 정말 많이 나 있는데, 아, 도둑한테 걸렸나? 다시 한번 사진 찍기. 와, <laughs> 정말 크게 화내는데, 아, 이거 사진 찍으면 진짜 큰일 날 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맞나? 채소가게 아저씨한테 좀 물어보도록 할게요. 아까랑 똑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 연기?
아, 연기탄을 터뜨렸다고요? 오, 증거 수집 완료! 마지막으로 보자기 하나만 좀 얻으면 될 것 같은데 얻는 게 아니고 사진 찍어야죠. 아, 여기 있네. 보자기 세일 중. <laughs> 바로 요거 아까 야구선수한테 보여주면 되는데, 아, 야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야구하는 친구죠. 사진 찍어서 이거 맞아? 아, 맞대요, 맞대요. 아, 증거 완벽하게 전부 다 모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 모아야지 풀 파워로 방구를 발사할 수 있거든요.
흠. 그럼
정리한다고 하네요. 도둑의 특징, 한 명은 크고 한 명은 작고, 그리고 두 명이고 보자기를 갖고 있고, 채소 가게에서 연기로 주위를 보이지 않게 한 다음에 당근을 가져간다.
그래요.
아, 진짜 치밀한 계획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거를 또 어떻게 잡을지 이것도 정말 기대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무작정 그냥 찾아서 사진 찍었는데, 오, 잠깐, 잠복을 한다고 하거든요?
브라운.
어?
잠복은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오, 게임에 진짜 이상한 기능들이 많습니다.
그럼
과연 잠복은 어떻게 할지 창문으로 계속 쳐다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절 부르는데요? 엉덩이 탐정님 왜요? 아, 저보고 찍으래요. <laughs> 저는 그냥 카메라 셔틀.
저만 믿으세요.
브라운은 뭐 하는데요? 아, 역시 브라운은 아무것도 안 하고 저만? 근데 이게 뭐야? 이거 먹으면서 버티는 건가? 아, 단팥빵이랑 우유. 요것도 잠복에 중요한가? 칫솔? <laughs> 그냥 요런 것들 보지 말고 그냥 말 걸어서 한다고 말할게요. 잠복 시작할게요.
흠.
오, 바로 되는데? 자, 드디어 잠복 시간입니다. 카메라로 주변을 살펴보면서 나쁜 사람? 보이죠? 바로 보이죠?
아? 수상한 2인조가 나타났어.
근데 일단 비추고 가까이 왔을 때 증거를 딱 찍어야 되거든요? 당근으로? 근데 어떻게 훔칠지. 지금은 사는 느낌이거든요?
좋아, 결정적인 순간에 사진을 찍자.
잠깐.
아, 연기가 나잖아.
아, 아까 연기를 피운다고 했는데, 도망가죠, 도망가죠?
아, 당근.
<laughs> 당근 다 없어졌는데 바로 찍어버리기. 딱 걸렸다. 이제 잡으면 되는 건가?
그렇구나.
범인 쫓아가요, 브라운.
흠.
아, 근데 따라갈 수가 없대요. 그리고 사진도 증거가 좀 어렵다고 하는데 결정적인 순간을 포착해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거든요. 오, 작전이 있다고 하는데? 무슨 작전? 자, 당근을 훔치러 왔을 때 손에서 당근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아, 그 방법으로 지금 잡겠다고 하거든요.
잠깐, 파란색 느낌표가 하나 더 떴는데 요거까지만 해결하고 방법 찾으러 갑시다. 아, 이 아저씨 진짜 못생겨서 뭐하는 사람인가 했더니 그림 그리는 사람인 것 같아요. 자기를 찍어달라고 하는데 그 정도야 정말 쉽거든요.
좋아, 열심히 하자.
요런 것들 다 해야지 풀 파워로 방구 냄새를 발사할 수 있습니다. 방귀대장 뿡뿡이. 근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설마? 벌써 다 그렸어? 다 그린 느낌? 뭐야? <laughs> 아니 1초 만에 이렇게 그리는 거 말이 되냐고. 자, 여기 있습니다. 아, 보여줘야 된대요. 아저씨, 아저씨 그림 이거예요. 마음에 드나? 아, 훌륭하대요. 아, 얼굴이 지금 이 사진을 망치고 있다는 거 전혀 모르는 것 같은데 어쨌든 미션 성공.
수고했어. 계속 이렇게 열심히 하자.
엉덩이 탐정이 지금 머든마켓 앞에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스토리 시작됩니다. 엉덩이 탐정님을 지금 말티즈 서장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아이디어? 혹시 아까 전에 그 결정적인 증거 못 찾아서 여기서 당근 잡을 수 있는 손에 달라붙는 그런 물건을 찾아달라고 하거든요. 그 정도는 정말 쉬울 것 같은데 풀 혹은 본드 이런 것들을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분명히 브라운은 못 찾을 것 같고 제가 또 찾아야 될 것 같거든요. 브라운 보는 곳은 절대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laughs> 저는 그걸 분명히 알아요. 자, 그리고 이거 같은데? 이건가? 아, 접착제 이거죠. 가져간다. 바로 획득하고서 여기서 좀 찾는 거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쉽게 찾았습니다. 확인해 본대요. 오, 맞았네요. 말티즈 서장님한테 뭔가 접착제를 당근에 바른다고? 아까 제가 예상했던 그런 내용대로 흘러가고 있는데 스토리 진행된다. 이튿날 아침. 사세요! 사세요! 당근 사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도 채소가 싱싱합니다.
근데 이 아저씨 장사를 좀 못하는 것 같은데요? 아무도 안 사러 와요. <laughs> 인기 없는 가게인 것 같은데 드디어?
뭐야 이건?
하,
손에서 안 떨어져.
이거 접착제죠.
뭐 하는 거야?
당신들이 당근 도둑이죠?
현장 검거!
이런 큰일이다. 아야야야야야, 도망치자.
바로 방귀를 끼란 말이야, 엉덩이! 아, 이걸 또 잡으러 가야 돼요? <laughs> 경찰은 더 어이없게 쫓으러 가고, 왠지 이 다음에 퀴즈 게임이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나왔죠? 애니메이션에도 이런 것도 꽤 나오는데 엉덩이 탐정 게임이 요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알았어.
이 앞에 막다른 길? 지금 깃발 있는 쪽으로 가라고 하거든요? 아, 그쪽으로 2인조를 몰아내라고 하는데 요거 쉽지?
여러 가지가 있구나.
이지 이지.
힘을 모아 범인을 쫓자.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몰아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고구마 파이를 먹으면서 몰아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범인을 찾아 거리를 서성거리지요.
하나씩 먹어주면서. 오, 많이 몰아냈다. 자, 토끼도
시민의 안전은 저희가 지키겠습니다.
아니 시민의 안전을 지킨다면서 나 혼자 하고 있는데?
누가 붙잡힐 줄 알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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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고구마 파이부터 먼저 먹을게요.
재밌게 생긴 집이네.
여기에도 하나 먹고 위에 있는 건?
이쪽으로 온 줄 알았는데.
아, 여기 A를 누르면 먹어지고 다시 와서 이게 15개인데?
아, 이걸 찾고 있었구나.
아, 나무 위에 하나 더 있다. 자, 요거까지 먹어버리기.
우와, 맛있어 보이는 고구마야.
그리고 몰아버리면
<laughs> 좋죠.
이제 틀렸어.
아, 좀 쉬운데요?
좋아, 잘했어.
잘했어요. 완벽하게. 아, 너무 쉽게 있겠죠? 아, 근데 게이지 다 모았습니다. 이대로 엔딩? 자, 막다른 골목이다!
더는 도망칠 수 없을 겁니다.
우리가 이런 데서 붙잡힐 것 같아?
당돌한 녀석.
야, 이쪽이야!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들어가냐고.
안 되겠어. 그렇다면
어, 방법이 있어? 무슨 방법? 아, 달려들기! 이제 슬슬 나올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군요. 미안하지만 실례 좀 하겠습니다.
Full power! Full power 실례 좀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거 입냄새 아니야? 아, 근데 입냄새라고 해야 되나? 엉덩이 냄새 맞긴 한데? 와, 드디어 하나씩 무너지고 있는 이 엄청난 방귀 냄새. <laughs> 표정이 정말 웃긴데, 아, 이렇게 일망타진.
지독해.
<laughs> 아니, 보는 나도 진짜 지독한데요?
이걸로 당근 문제는 해결됐군요.
나 이 당근 안 먹어.
대단해요, 엉덩이 탐정님.
절대로 안 먹어. 방귀 냄새 나는 당근 아니야. 경찰 왔네요. 자, 이렇게 다 잡았네요.
고맙네, 엉덩이 탐정. 그리고 탐정사무소의 조수들. 나머지는 우리한테 맡기게. 끝이 좋으면 다 좋은 거지.
맞아, 맞아. 끝이 좋으면 다 좋은 거지. 근데 경찰이 한 게 뭐야? 어, 잠깐. 이거 왠지 쿠키 영상 냄새가 나는데, 응? 어딘가를 지켜보고 있고, 어?
유돌아, 내가 반드시 구해줄게. 나에게 힘을 줘.
아직 한 명 못 잡았어요?
행복의 당근.
근데 행복의 당근이 뭔데? 그냥 너네들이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자, 기다리신 당근 케이크입니다.
아, 드디어
우와, 잘 먹겠습니다.
드디어 당근 케이크를 먹을 수 있네요.
맛있어. 역시 대단해요.
당연하죠. 우리 아빠가 만들었는걸요.
생긴 것만 보면 진짜 무섭게 생겨서 맛없게 만들었을 것
<laughs>
역시 사장님의 고구마 파이는 최고군요.
같은데. 맞아, 고구마 파이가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엉덩이 탐정님, 꾸준하시네요.
이렇게 엉덩이탐정 두 번째 이야기를 완료해 버렸네요. 와, 진짜 쉽게 이겼는데 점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상한 2인조한테 당근을 되찾았다 하면서 게이지 오, 100점.
덕분에 큰 도움이 되었어요.
엉덩이 4개 찾아버렸고 의뢰까지 만점. 오, 다음 이야기가 정말 기대될 수밖에 없는데 이거 애니메이션 보는 느낌이라서 정말 좋거든요.
멋지다.
다음 이야기 살짝 봅시다.
새로운 이야기가 추가됐어.
오, 새로운 이야기 추가됐다고 하는데 옆으로 넘길게요. 뿡뿡 당근 도둑의 비밀. 여러분들 다음 이야기도 꼭 기대해주세요.